현명한 사람은 절대 벗하지 않는 이런 사람. 낮은 자리에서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라. 나무로부터 내려가라고 말을 듣는 이보다는 올라가라고 말을 듣는 편이 낫다. 신은 자기 스스로 높은 자리에 앉은 자를 낮은 곳으로 떨어뜨리며 스스로 겸양하는 자를 높이 올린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남자는 좋은 아내를 얻은 사람이다. 행운에 모든 것을 맡긴 채 의지해서는 안 된다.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 그것은 젊은 때에 결혼하여 살아온 늙은 마누라. 자손을 행하지 않는 인간은 아무리 굉장한 부자일지라도 맛있는 요리가 즐비한 식탁에 소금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이다. 남의 자비로 사는 것보다 가난한 생활을 하는 편이 낫다. 비싼 진주가 없어졌을 때 이것을 찾기 위해서 오히려 싸구려 작은 촛불이 필요하다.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왕이 있다. 하나는 땅을 지배하는 왕이고 하나는 마음을 지배하는 왕이다. 이보다 더한 불행은 얼마든지 있다고 생각하라. 인간관계에서는 섬세하고 현명해야 한다. 남의 감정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교만이다. 상대가 느끼는 감정은 항상 나의 생각과 판단보다 옳다고 생각하고 상황을 바꾸려 하거나 관련한 조언을 직접적으로 건네기보다는 그 감정에 충분히 귀 기울여 줘라. 상대가 직접 판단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고 극한 감정은 피해라. 충고는 받아들일 만한 사람에게만 하라. 인간관계 때로는 손절이 최선이다. 악한 이웃을 멀리하라. 사악한 사람과는 상종도 하지 말라. 징벌에 있어서 믿음을 저버리지 말라. 내 원수가 넘어질 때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 옮기실까 두려움이라. 인간은 문화적 존재다. 인간은 환경의 영향을 아주 잘 받는다. 교통신호가 잘 지켜지는 곳에 가면 자연스럽게 교통신호를 잘 지키게 되며, 험하게 운전을 하는 곳에 가면 자기도 모르게 운전을 험하게 하게 된다. 사악한 이웃을 멀리하고 좋은 사람을 가까이 해야 한다. 선한 사람과 만나려면 스스로 선한 사람이 되는 것이 먼저다. 꽃에는 나비나 벌이 모이고 쓰레기에는 파리가 들끓는 게 당연하다. 공감 피로에 휩쓸리지 말라. 사람들은 흔히 나이가 들수록 친구가 적어진다는 말을 많이 한다. 오랜 세월을 버텨온 친구들이라 해도 사회 경제적 위치가 달라지고 관심사가 달라져 공통 대화거리가 적어진다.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려고 해도 나이가 나인 만큼 사람 대하는 게 조심스럽다. 딱히 알고 집단적으로 뭉치는 지인은 많긴 하지만 진짜 친구가 없으니 외로움을 느낄 때가 많다. 친구가 분노를 쏟아낼 때 그를 달래려 하지 말라. 죽음이 그의 앞에 놓여 있을 때 그를 위로하려 들지 말라. 그가 맹세할 굳이 물으려 하지 말라. 그가 수모당할 때 그를 보려고 애쓰지 말라. 즉, 친구의 감정이 맹렬할 때는 섣부른 판단으로 관계를 망치지 말라. 강렬한 감정이 불타고 있을 때 다가가지 말라. 좋은 의도로 뭔가를 해주려 다가갔으나 괜히 오해를 살 수 있다. 친구의 감정이 풀어지고 이성을 회복한 다음에 돕는 것이 현명하다. 침묵하라. 쓸데없는 많은 말을 할 바에는 차라리 진주를 위험한 곳에 던져라. 많은 단어로 작게 말하지 말고 적은 단어로 많은 것을 말하라. 단련이 건강한 몸을 위한 약속이라면 지혜는 건강한 정신을 위한 양식이다. 좋은 단지를 갖고 있다면 오늘 사용하라. 내일에는 깨져 버릴지도 모른다. 돈을 빌리러 가보라. 당신이 웃을 줄 모르는 사람이라면 가게를 열어서는 안 된다. 돈은 악이 아니며 저주도 아니다. 돈은 사람을 축복하는 것이다. 공짜로 처방전을 써주는 의사의 충고는 듣지 마라. 정말 위대하고 감동적인 모든 것은 자유롭게 일하는 사람들이 창조한다. 큰 잘못은 작은 것으로 보라. 부자에게는 자식은 없다. 상속자만 있을 뿐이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서지 않고는 결코 상대방을 판단하는 오류를 저지르지 마라. 일은 마지못해 하면 노동이 되지만 일을 사랑하면 놀이가 된다. 고양이로부터 겸허함을, 개미로부터 정직함을, 비둘기로부터 정절을 배울 수가 있으며 수탉으로부터는 재산의 권리를 배울 수가 있다. 슬기로운 자와 벗한다면 자연히 현명해지고 어리석은 자와 벗다면 기필코 해를 입는다. 인내심 없이는 절대 남을 가르칠 수 없다. 물고기가 입으로 낚싯바늘을 물어 잡히듯 인간 또한 언제나 그 입이 문제다. 지혜로운 사람은 이 세상에 밝은 빛을 뿌린다. 남을 헐뜯는 것은 세 사람을 죽인다. 자기 자신과 헐뜯는 상대방, 그리고 듣고 있는 사람이다. 자기 자신을 존중하되 자만하지 말라. 자신의 능력을 키우되 과신하지 말라. 세상에서 가장 현명한 사람은 자신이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무엇인가를 배울 수 있는 사람이다. 눈이 보이지 않는 것보다 마음이 보이지 않는 쪽이 더 두렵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악인들의 배는 찰 줄 모른다. 어떠한 충고일지라도 길게 말하지 말라. 눈에 보이지 않은 것보다 마음이 보이지 않는 쪽이 더 두렵다. 사람에게 하나의 입과 두의 귀가 있는 것은 말하기보다 듣기를 두 배로 하라는 뜻이다. 교훈을 따르면 복이 뒤따르고 충고를 물리치면 재앙이 뒤따른다. 지혜로운 사람은 남에게 자기를 칭찬하게 해도 좋으나 자기 입으로 자기를 칭찬하지 말라. 인간은 남이 앓고 있는 하찮은 병은 금방 알아차려도 자신의 죽을 병은 결코 깨닫지 못한다. 상처는 비어있는 지갑이다. 침묵보다 더 가치 있는 말을 하지 못할 바에는 가만히 있는 것이 지혜롭다. 하나님은 자신을 낮추는 사람은 높이시고 잘난 체하는 사람은 낮추신다. 탁월함은 그것을 뒤쫓는 사람으로부터는 도망가지만 그것으로부터 멀어지려는 사람을 따른다. 먼저 해야 할 일부터 손을 대라. 뒤로 미룰 수 있는 일은 마지막에 가서 하라. 빠르다고 해서 경주에서 우승하는 것도 아니고 강하다고 해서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를 가졌다고 해서 식량을 구하는 것도 아니고 명철하다고 해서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다. 자기보다 더 현명한 사람 앞에서 이야기하지 않는다. 현명한 사람의 네 가지 모습은 동료의 말을 가로막지 않는다. 성급하게 답하지 않는다. 간결하게 답한다. 진실을 말한다. 한 잎에 동전이 들어있는 항아리는 요란스러운 소리를 내지만 동전이 가득 찬 항아리는 조용하다. 먼저 해야 할 일부터 손을 대고 뒤로 미룰 수 있는 것은 마지막에 가서 하라. 배운 것을 복습하는 것은 외우기 위함이 아니다. 몇 번이고 복습하면 새로운 발견이 있기 때문이다. 인간은 남의 허물은 금방 알아차려도 자신의 허물은 깨닫지 못한다. 훌륭한 말도 채찍이 필요하다. 패자는 그저 눈이 녹기를 기다린다. 용기를 잃으면 어떻게 하겠는가? 뛰어난 말에게도 채찍이 필요하듯 현자에게도 충고는 필요한 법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본 것을 이야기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들은 것을 이야기한다. 돈에 대한 탐욕은 영혼을 썩게 한다. 자기 아이에게 육체적 노동을 가르치지 않는다면 약탈과 강도를 가르치는 것과 마찬가지다. 모임에서 주목을 받거나 높은 자리에 앉을 수 있는 자격을 가졌을지라도 두 단계 혹은 세 단계 낮은 자리에 앉으라. 스스로를 낮추면 높아질 것이지만 거만하게 행동하면 낮춰질 것이다. 과거에서 벗어나 현재에 살면서 미래를 위해 일하라. 가능한 옷을 깔끔하게 입어라. 외모는 생각보다 훨씬 중요하다. 하룻밤 사이에 성공하는 데에는 평생이 걸린다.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무엇인가를 배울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현명한 사람이다. 좋은 물건을 가지고 있다면 오늘 사용하라. 내일이면 깨져 버릴지도 모른다. 물고기는 언제나 입으로 낚인다. 인간도 역시 입으로 걸린다. 반성하는 사람이 걷는 땅은 가장 훌륭한 성자가 걷는 땅보다 거룩하다. 배운 것을 복습하는 것은 외우기 위해서가 아니다. 몇 번이고 복습하다 보면 새로운 발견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말은 깃털처럼 가벼워져 담기 힘들다. 정직한 사람은 자신을 지배하지만 정직하지 못한 사람은 욕망에 지배당한다. 결점이 없는 친구를 사귀려고 한다면 평생 친구를 가질 수 없을 것이다. 악마가 바빠서 사람을 찾아다닐 수 없을 때 술을 대신 보낸다. 당신의 친구가 당신에게 벌꿀처럼 달더라도 전부 핥아 먹어서는 안 된다. 결점이 없는 친구를 사귀려고 애쓰다 보면 평생 법과 함께 못한다. 집안에서 저지른 부도덕한 행동은 마치 과일에 날파리 꼬이듯이 금방 널리 퍼진다. 강한 사람이란 자기 자신을 억누를 수 있는 사람이다. 또한 적을 벗으로 바꿀 수 있는 사람이다. 명예는 많은 재산보다 소중하고 존경받는 것은 금은보다 값지다. 스스로 자신을 위하여 노력하지 않는다면 누가 당신을 위하여 노력하여 주겠는가? 아이에게 물고기를 잡아 주어라. 그러면 한 끼를 배부르게 먹을 것이다. 아이에게 물고기를 잡는 법을 가르쳐 주어라. 그러면 평생을 배부르게 먹고 살 수 있을 것이다. 세상에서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젊어서 결혼하여 함께 고생했던 늙은 아내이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보다 마음에 보이지 않는 편이 더 두렵다. 지혜로운 자란 어떤 자인가? 모든 사람들로부터 배우는 자이다. 어떤 자가 존경을 받는가? 다른 사람들을 존경하는 자가 존경을 받는다. 세상에서 가장 강한 인간은 자신의 마음을 조절할 수 있는 자이다. 인간이 선택해야 할 길은 어떤 길인가? 그것은 자기 자신이 보기에도 명예롭고 타인의 눈에도 존경받을 수 있는 길이다. 돈이나 물건은 그냥 주는 것보다 빌려주는 쪽이 낫다. 지혜로운 사람은 행동으로 증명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말로 증명한다. 아무리 굵고 단단한 쇠사슬도 고리가 부러지면 쓸모없게 된다. 이미 끝나버린 일을 후회하기보다는 하고 싶었던 일을 하지 못한 것을 후회하라. 가난은 수치가 아니다. 그러나 명예라고도 생각지 말라. 가장 강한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조절할 줄 아는 사람이다. 귀는 친구를 만들고 입은 적을 만든다. 입안에 있는 말은 자신의 노예지만 그것이 입 밖으로 나오면 곧 자신의 주인이 된다. 침묵이란 훈육이 더욱 효과적일 경우도 있다. 어머니와 아이의 의사소통 수단인 언어를 단절한다는 것은 아이에 대한 강력한 벌이라고 생각한다. 그릇의 겉을 보지 말고 내용을 보라고 가르쳐라. 표면을 지나치게 꾸미는 것은 내면을 위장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외모를 꾸미는데 집착하게 되면 내면을 갈고 닦는데 소홀해지기 쉽다. 노인 공경은 아이에게 물려주는 유산의 하나이다. 늙은이는 자기가 다시는 젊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젊은이는 자기가 늙어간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다. 세상을 살아가는 인간은 자신의 욕망을 통제하지만 그렇지 못한 인간은 그것에 끌려다닌다. 타인의 자비로 살아야 할 처지라면 차라리 가난하게 사는 편이 낫다. 한 잎에 동전이 들어있는 단지는 요란한 소리를 내지만 동전이 가득 채워진 단지는 조용하다. 명성을 잡으려고 뛰어다니는 사람은 명성을 붙잡을 수 없지만 명성을 피해 달아나는 사람은 그것에 붙잡히게 된다. 겉모습을 보지 말고 그 내용물을 보라. 나무는 그 열매로 평가되고 인간은 그가 한 일에 의해 평가된다. 행동은 말보다도 소리가 크다. 남이 자기를 칭찬하게는 해도 자기 입으로 스스로를 칭찬하지는 말라. 높은 사람이 아랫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노인이 젊은 사람의 이야기에 공감해주고 귀 기울이는 세상은 마땅히 축복받을 것이다. 두려움, 분노는 인간 노화를 재촉하는 원인이다. 좋은 음식, 고요한 풍경, 은은한 향기는 인간 마음을 평온히 가라앉힌다. 달콤한 과일에는 그만큼 벌레가 많이 오고 재산이 많으면 걱정도 많다. 스승보다 깊이 배우면 인생은 보다 풍요로워지고 오랜 시간을 명상으로 보내면 지혜가 늘어나고 사람들을 만나 유익한 말을 들으면 좋은 길이 열리고 보다 많은 자선을 베풀면 나은 평온이 찾아온다. 당신이 바라는 행복은 무엇인가? 누가 지혜로운가? 모든 사람으로부터 배울 줄 아는 사람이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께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